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살아요 쑥쑥 긍휼 쫑긋쫑긋 경청과 자비로 이웃들을 돌봐요. 온유 부드러운 마음과 태도로 친구들을 대해요. 위로 따뜻한 말과 행동 슬픈 친구의 마음 위로해. 오래 참음 지혜로움 말씀으로 분별해. 진실 정직하고 용기 있는 모습으로 주저 말고 나가요. 영광 영광스러움 기뻐하며 기대해요. 기준 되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성품성. 충분해 만족해 비교하지 않아요. 자조 균형을 잡아요. 마음 지켜요. 절제 힘들지만 힘을 합해 영차 협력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닮아가요. 예! 충분해 만족해 비교하지 않아요. 자조 균형을 잡아요. 마음 지켜요. 절제 힘들지만 힘을 합해 영차 협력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닮아가요. 예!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난 지혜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음, 아주 이상하고 무서운 꿈이었어. 무슨 뜻일까? 여봐라, 나의 꿈을 해석할 지혜자들을 불러오너라.
여기서 잠깐! 친구들, 지혜란 상황을 잘 이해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말해. 지혜자는 바로 이런 지혜를 가진 사람을 말하는 거야.
너희가 나라의 지혜자들이구나. 내가 간밤에 꾼 꿈을 해석해보아라. 왕이시여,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다고? 너도 모르겠느냐? 왕이시여, 죄송합니다. 신이 아니고서는. 에이, 다 필요 없다. 저자들을 모두 죽여라.
아, 큰일 났네. 저렇게 되면 다니엘과 친구들도 위태로워질 텐데. 사람의 지혜로는 부족한데 과연 다니엘과 친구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할까?
잠깐만요. 저에게 시간을 주세요. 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왕의 꿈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나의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구하자. 그래, 좋아. 하나님, 하나님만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왕의 꿈이 어떤 뜻인지 알게 해주세요.
왕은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온 다니엘이 지혜와 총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다니엘을 찾았어. 왕 앞에서 다니엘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담대함으로 왕의 꿈을 해석했어.
하나님께서 왕의 꿈의 의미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오, 정말 놀랍구나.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참된 신이구나. 하나님께만 모든 지혜가 있구나.
와, 하나님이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나 봐. 나도 다니엘처럼 지혜롭고 싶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또 우리는 말씀을 배울 때 지혜로워질 수 있어. 아하, 매일매일 말씀을 가까이 해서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을 닮아갈래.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을 닮아가자. <laughs> 그래, 그래. 우리 모두 지혜 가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축복해.
친구들 함께 기도해요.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지혜로운 분이세요. 언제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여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을 닮아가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하반절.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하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